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수석님, 어제 그 애국 시민 향해서 끝까지 싸우겠다, 힘내자 대통령 편지에 대한 정치적으로 논의가 있었는지랑 그 평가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글쎄, 뭐 당의 공식적인 입장을 낼 차원의 문제는 아니라고 저희가 판단을 합니다. 다만 어, 뭐 기본적으로 법 집행에는 뭐 대통령을 비롯한 어느 국민 누구도 어, 예외가 있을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 지금 정국이 어, 양진영으로 매우 극렬하게 나눠져서 사회 갈등이 아주 심화돼가는 이런 과정들 속에 있기 때문에 어, 공수처의 영장 집행 문제도 어, 단순한 법 집행의 문제로만 보기에는 어, 매우 민감하고 예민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어떤 형태가 됐든지 어, 우리 사회의 갈등을 어, 야기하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지금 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어, 공수처 또한 뭐 체포영장을 발부받았다고는 합니다만 어, 잘 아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또 그 영장 발부에 문제가 있다고 주장하시고 어, 또 그렇게 어, 지금 또 막아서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혹시 이런 상황들이 어, 법 집행기관과 또 시민들 사이에 혹시 충돌이 있지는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어, 어, 우리 공수처도 마찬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그러한 일이 발생되지 않게 어, 최대한 자제력을 어, 발휘해 주기를 저희는 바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래서 내란수괴 윤석열이 지지자들에게 보낸 편지가 문제가 없다는 말입니까? 있다는 말입니까? 이게 지금 두둔할 일입니까? 정신줄을 놓은 내란공조단 대변인인 신동욱 위원의 횡설수설인데요. 이제는 똥오줌도 못 가리는 수준의 한심한 작태가 반드시 사라져야 할 정치 무리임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석님, 이따 좀 헷갈릴 것 같아서 다시 여쭤보는 건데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문도 좀 자제될 필요가 있다는 취지로 말씀 주셨.
뭐 그런 의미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어, 거기에 대해서는 뭐 윤석열 대통령이 낸 어, 그 원문에 어, 그냥 그대로 해석을 하시고 어, 당이 그 부분을 어, 그 취지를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누가 쓰셨는지 직접 쓰셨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정보도 없이 그냥 저희는 어, 그 상황만 전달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요 정도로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 사회가 극단적으로 양진영으로 갈려서 어, 물리적 충돌까지 지금 그 국민들이 우려해야 되는 이런 상황은 어, 최대한 자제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변인님, 혹시 그러면 오늘 이르면 체포영장 집행될 수 있다는 보도도 나오던데 윤 대통령께서 그럼 영장 집행 과정 들어가면 순순히 체포에 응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그거는 뭐 저희 어, 그거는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닌 것 같고요.
윤상현 의원도 관저 앞 집회 참여했는데요.
예.
당이 첫 번째로 대통령 편지가 이런 강성 지지자들 자극하는.
그 편지에 대한 해석을 뭐 제가, 어, 받아보는 분들마다 뉘앙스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어, 그 편지의 내용을, 어, 대통령 입장에서 본인 때문에 벌어진 일 때문에, 어, 지지자들이 이 추운 겨울에 밖에서, 어, 떨고 있는 상황에 대한 뭐 안타까움의 표현일 수도 있고, 그 뒤에 부분, 일부 부분들은, 어, 뭐 지지자들에게 호소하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 그걸 하나로 제가, 어, 해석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저희 당의 입장도 그렇습니다. 어, 다만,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이런 양극단으로 갈린 이런 상황들이, 어, 혹시, 어, 물리적 충돌이나 이런 것으로, 어, 빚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어, 빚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저희 당의, 어, 확고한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좀 이런 부분들에 차분하게 저희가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대변인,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게 뭐 누구도 이제 영장 집행에 예외는 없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뜻이 대통령도 영장 집행에 협조해야 된다는 뜻 아닙니까?
물론입니다. 예.
그렇게 받아들여지는데 그, 그거랑 다른 뜻인가요?
아니요, 그, 뭐, 그거, 그건, 그거는 아닙니다. 그거는 대통령이 판단하실 몫입니다. 어, 뭐, 우리가 영,
당의, 당의 입장은 그럼 예외도 없어야 된다는 뜻이라면 그게 협조해야 된다는 뜻 아니냐는 거죠.
즉,
당의 입장에서.
아니요, 그, 어, 제, 제, 제 발언은, 어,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당에서는 이번 공수처에서도 영장 발부를 낼 때 절차상 문제가 있다.
음.
그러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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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에 대한 논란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들은, 어, 지금 뭐 서부지원의 영장 발부에 대해서도 어떤 국민적인 논란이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적 사회적 갈등이 지금 야기되고 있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어, 당이 앞장서서 이 영장의, 어, 발부 과정이나 집행에 대해서 일일이 평가하고 이런 것들은, 어, 뭐 그렇게 저 부분별로 뭐 문제 제기를 하는 부분들이 있, 있습니다만, 어, 당의 공식적인 입장으로, 어, 지금 다 정리되지는 않은 입장이다. 어.
일각에서는 좀 조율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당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예, 오늘, 오늘 저희도 어젯밤 상황이어서 오늘 좀 더, 어, 논의해 보겠습니다.
어버버버버버버. 범죄자를 체포하는데 뭐가 이렇게 복잡합니까? 영장 발부 내용에 맞춰 절차에 맞게 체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걸까요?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으며 서울 한남동 관저에 보름 넘게 칩거 중인 윤석열이 어제 저녁 관저 앞에서 탄핵 무효를 주장하는 지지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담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윤석열은 지지자들을 자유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이라면서 새해 첫날부터 추운 날씨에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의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많이 나와 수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아무 말 대잔치를 시작했는데요. 이쯤 되면 그냥 미쳤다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거죠.
이미 대통령 경호처는 대통령을 체포하다가 자신들에게 체포될 수도 있다는 정신분열에 가까운 개소리를 해댔는데요. 이미 윤석열의 사설 경호원이 되어버린 대통령 경호처가 과연 왜 존재해야 하는지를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은 편지에서 실시간 생중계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께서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있다며 추운 날씨에 건강 상하시지 않을까 걱정도 많이 된다고 말문을 열었는데요. 윤석열은 나라 안팎의 주권 침탈 세력과 반국가 세력의 준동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위험하다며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이라고 개거품을 물어댔습니다. 이게 과연 내란죄로 수사를 받아야 할 범죄자가 할 소리인가 싶은데요. 정말 정신상태가 의심스러울 뿐입니다. 해당 편지는 집회 참석자들 사이에서 순식간에 공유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신의 우두머리가 결사항쟁을 하겠다니 이들의 과잉 충성은 당연한 일일 텐데요. 흡사 유혈 사태로까지 번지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새해 감사 편지라는 형식을 담았지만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이 임박하자 관저 앞에 몰려든 시위대와 지지층을 향해 자신의 체포를 막아달라고 호소한 건데요. 정말 쓰레기라는 표현도 모자랄 정도인 거죠. 야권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내란도 모자라 지지자들에게 극단적 충돌을 선동하는 내란 수괴를 속히 체포해야 한다. 새해 첫날부터 반성 대신 분열과 선동을 자행했다며 지지자들에게 충돌을 불사하라 조종한 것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는데요. 그러면서 윤석열의 망상과 광기를 멈춰 세울 길은 하루빨리 윤석열을 체포해 법의 심판대에 세우는 것이라며 공수처의 조속한 체포영장 집행을 촉구했는데요. 지금 내란수괴 윤석열이 노리는 건 뭘까요? 유혈 사태로 촉발된 내전 아닐까요? 극단적 상황을 만들어내 자신의 위기를 모면해보자는 자가당착적 발상인데요. 이자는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라면 어떠한 짓도 벌일 수 있는 괴물과도 같은 인간입니다. 잠시도 방심해서는 안 될 텐데요. 또 한남동 아방궁에서 어떤 음모를 꾸미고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시도 경계를 늦출 수 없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윤석열 체포를 계기로 해서 물리적 충돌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비상한 시기인 만큼 모두가 비상하게 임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십이 삼 내란은 끝나지 않았고 현재 진행 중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은 체포가 코앞에 닥치자 내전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총을 쏴서라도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던 자입니다. 그런데 자기는 살겠다고 정말 구질구질하게 굴고 있습니다. 한남동 윤석열 관저 앞에선 극우 세력의 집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호처는 내란 수괴를 지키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정진석 비서실장을 비롯해 대통령실과 국무위원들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내란을 진압하지 않는다면 심각한 내전 상황으로 돌입할 우려가 커지고 있고 국가적 위기도 증폭될 것이 뻔합니다. 즉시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하는 것이 내란 진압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공수처는 즉시 체포하고 경호처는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해야 합니다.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순간 특수공무집행 방해이자 내란 공범으로 처벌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국민의힘에도 강력히 경고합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비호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십이삼 비상계엄은 전 국민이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한 내란입니다. 권력의 눈이 멀어 국민의 뜻을 거역하고 내란 수괴와 한편이 되는 길을 더 이상 걷지 말 것을 경고합니다.